기도 반짝반짝. 자, 반짝반짝. 주아도 반짝반짝. 선우도 반짝반짝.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각과 마음에 주인 되어 주세요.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에 임할 때 주의 천군 천사를 파송하셔서 영적인 눈이 활짝 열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자, 한 주간, 자, 성령 충만. 자, 따라합니다. 성령 충만, 지혜 충만, 믿음 충만, 말씀 충만, 또 지혜 충만, 칭찬 충만한 사람. 자, 칭찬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어떤 사람일까요? 교회의 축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 교회의 축복. 교회는 교회의 축복이 있는 사람인데, 교회는 우리에게 이 땅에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 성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선포하는 곳은 교회밖에 없어요. 교회. 우리에게 축복을 선포하는 데는 교회밖에 없어. 그래서 교회 좋아 안 좋아? 교회. 자, 우리 교회 최고의 하나님 작은 단위는 남자와 여자예요. 남자와 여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모임. 자, 하나님이 자 따라합니다. 너도 교회, 나도 교회. 교회는 누가 주인 된 곳을 교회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된 곳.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된 곳에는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축복을 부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된 곳에는 재앙과 우리에게 문제와 하나님의 평생에 멸망을 받지 말라고, 우리에게 재앙과 문제와 멸망 가운데 이 속에 살지 말라고 우리에게 교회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내가 예배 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라고 선포할 때, 강단에 선포된 언약의 말씀을 내 언약으로 붙잡을 때, 내가 찬양할 때, 내가 헌금할 때 하나님이 내 인생에 재앙을 막아주는 곳이 교회예요. 뭐가 교회라고? 내 인생에 재앙을 막아주는 데가 교회야. 그 다음에 선지자, 제사장, 하나님의 왕적인 축복이 하나님의 그대로 임하는 거야. 아, 내가 어디로 가야 사는지, 내가 내 지금 있는 문제는 내가 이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아 여기서 빠져나오는 거. 하나님이 내 인생에, 우리 아빠의 인생에, 내 인생에 왕 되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을 통치해야지만 사단 마귀 귀신이 꺾이는 거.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는 선지자적 축복, 제사장적 축복, 왕적 축복이 임하는 곳이 교회예요. 우리 유업이 교회 중요해 안 중요해? 얼만큼 중요해? 이만큼 중요해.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에 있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자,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복음의 말씀이 선포하는 데가 교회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니까 하나님 우상을 꺾어. 자, 하나님은 뭘 제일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뭘 제일 싫어한다고 그랬지? 이야, 오늘 우상숭배 또? 그렇지. 예, 교회는 예배 드리는 걸 좋아하는데 하나님이 있잖아. 하나님은 뭘 제일 싫어한다고 그랬어? 자, 교회는 예배 드리는 거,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근데 우상 꺾는 거. 자, 우상. 자, 따라합니다. 우상, 교만. 하나님은 우상 숭배하고 교만한 사람은 꼭꼭꼭꼭 따라다니면서 너 우상 숭배하지 마라, 교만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있잖아. 하나님의 문제를 주시고 때로는 고통을 주시고 때로는 아픔을 주시고 때로는 기도 제목을 주세요. 자, 하나님 너 우상 숭배하는 거 교만하면 안 돼. 이 축복이 너한테 내가 빼앗아 갈 거야. 이 축복이 지속이 안 돼. 그래서 우상에서 빨리 돌아와라. 교만에서 빨리 하나님이 겸손한 자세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드려라. 이래서 가끔 사람에게 문제를 주고 고통을 주고 아픔을 주고 기도 제목을 주는 것은 빨리 우상에서 교만에서 빠져나와라 하는 거예요. 유업이 네 안경 아니면은 안 돼. 빨리 벗어요. 그래가지고 자, 하나님의 5번. 자, 교회는 또 어떤 축복을 주냐? 교회에서는 어떤 축복을 줄까요? 이 교회는 있잖아. 뭐냐면 질서에 순종하는 거예요. 교회는 질서를 순종하면 하나님 평생 내 인생을 보호하고, 내 인생을 보호해요. 내 인생을 보호하고 나를 평생 하나님이 지켜주는 축복이 교회의 축복이 있어요. 그 다음에 후대를 지켜주는 축복.
자, 질서 순종. 교회의 축복은 나를 보호하고 나를 재앙에서 보호하고 하나님 사단에서 보호하고 하나님이 나한테 평생 하나님이 우상이 들어오지 않도록 나를 보호하고 지켜주고 후대를 지켜주는 축복이 교회 안에 있어요. 그래서 내가 교회를 섬기고 교회는 하나님 것, 예수 그리스도 것, 내가 섬겨야 할 것, 이거를 가진 사람한테는 하나님의 후대를 축복하실까 안 하실까? 유업이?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축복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신앙생활 바르게 하라고 준비된 게 질서 순종이에요. 자, 신앙생활 바르게 임마누엘 축복을 하나님이 지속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게 질서 순종. 자, 임마누엘 축복을 지속하라고 주신 게 뭐라고요? 질서 순종. 사단은 뭐를 하나님이 파괴할까요? 하나님이 사단은 질서를 파괴해요. 내가 아무리 은혜 받고 내가 아무리 있잖아 언약을 잘 잡아도 질서를 파괴하면 하나님 있잖아. 이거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한 주간에 저번에 말했죠. 한 주간에 우리의 최고의 배경이 뭐라 그랬지? 강단 말씀. 뭐라 그랬어요? 오, 강단 말씀. 근데 오늘 어른 예배 때 보니까 우리 인생의 한 주간의 최고의 배경이 강단 말씀이에요. 아까 보니까 하나님 있잖아. 사람들이 언약궤를 중요시 여기는데 다 언약은 놓치고 있대. 자, 언약궤를 중요시 하는데 언약을 놓치고 있는 게 뭘까요? 교회 와서 앉아있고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교회는 우르르 왔다 가는데 나한테 붙잡은 말씀, 나한테 붙잡은 약속, 요거를 놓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내 인생의 재앙이 무너져 안 무너져요? 안 무너져요. 언약 안 잡으면. 언약 잡아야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고 언약 잡아야 내 영적 문제와 우상이 꺾여지게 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엘리와 엘리 제사장들이 영적으로 어두웠기 때문에 언약궤를 빼앗겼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세워지면서 모든 사람의 우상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합니다. 우리는 이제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언약궤를 다시 찾아와요? 안 찾아와요? 찾아와요. 찾아오는데 하나님 보여지는 이 모습도 있지만 그 속에 내가 붙잡아야 될 언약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 아멘. 야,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예요? 제목. 자, 여기. 자, 본론. 제목. 자, 하나님이 전도, 선교, 후대 살리는 도단성 운동 있잖아. 여기서 보니까 엘리사가 있었어요. 누가 있었어? 와, 유업이 너무 잘했어요. 엘리사가 있었어요. 엘리사가 있었는데 갑자기 있잖아. 이 싸움이 벌려졌는데 이쪽으로 가려면은 야, 엘리사가 이쪽으로 가면 지금 적군들이 오는다. 거기 가서 딱 막아라. 그러고서 또 조금 있다가 이쪽으로 가라. 이 엘리사는 기도하다 보면 이걸 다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우리 가가지고 저 엘리사, 하나님이 영적인 눈이 열린 저 엘리사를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오는데 어느 날 그 밑에 있잖아요. 밑에 있는 신하가 나가서 보니까 막 이 군인들이 엄청 많이 둘러싸인 거야. 이 군인들이. 자, 한번 봅니다. 막 셀 수 없을 정도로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렇게 십자가 언약 붙잡고 있는 요 팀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쫙 이렇게 군인들이 둘러싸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잖아. 이걸 본 청년들이 나가서 우리 이제 망했다고. 저 적군들이 와가지고 지금 우리를 다 둘러싸고 있다고. 그래서 선우야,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면 너 싸움에서 진 거야, 이긴 거야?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야지. 이제 이기려면 빨리 빨리 들어가야지. 알았지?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게 우리가 육신적인 눈이 열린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엘리사가 뭐라 그래요? 우리에게 눈을 열어 주옵소서 이러는 거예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자, 하나님이 언약 잡은 자에게 뭐를 열어줬어요? 눈을 열어줬어요. 눈. 어떤 눈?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지키시는지 영적인 눈을 열어줬어요. 영적인 눈이 뭐냐? 하나님 자녀, 그리스도를 만난 자. 자, 따라합니다. 나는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사람 손 들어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 있는 사람. 야, 우리 선우만 손 안 들었네. 예수 그리스도 생명 있는 사람 손 들으세요. 와, 우리 다 들었어요. 우리 화평이도 들고, 우리 유업이도 들고, 우리 또 주아도 들고, 은서, 영서, 다 리연이, 가은이 어디 있어요? 리연이 어디 있어? 자요, 다 들었어요. 우리 선우는 또, 와, 멋진데. 야, 여기서 딱 보니까 선우는 똥꼬만 보이는 게 아니라, 아, 선우 앞에, 뒤에, 옆에 천군 천사가 함께하네. 와, 그래서 언약 잡은 자는 하나님이 성령이 인도하세요. 자, 따라합니다. 성령이 인도하세요. 그 다음에 성령이 역사하세요. 그 다음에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 기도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
응답을 주시고 하나님이 천사를 파송하고 우리에게 사단을 꺾을 수 있는, 사단을 박살낼 수 있는 우리의 권세를 주고 우리에게 천국 시민권의 축복을 주고 우리에게 세계 복음할 수 있는 제자의 축복을 우리에게 줬다고 이 눈이 열려지게 했어요. 자, 기도합니다. 예수님, 나에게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야 봐봐, 선우, 장선우, 장선우 봐봐, 봐봐, 여기 선우 여기 있네. 선우 여기 있는데 선우가 예배를 안 드리고 선우가 언약을 놓친 사이에 선우를 이기는 적군들이 이렇게 딱 와서 포위하고 쌓이는 거야. 선우 도망갈 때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선우가 여기서 눈물을 이만큼 흘리면서 울고 있어요. 엄마, 예수님 나 살려주세요 이렇게 울고 있는데 선우가 엄마 이름으로 기도했을까? 아빠 이름으로 기도했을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을까? 빨리 말해봐. 누구 이름으로 기도했어? 자, 주아가 말해봐. 누구 이름으로 기도했어? 우와, 우리 선우 누구 이름으로 기도했어? 우와, 이렇게 기도했더니 이 적군들이 다 하나님 있잖아, 다 죽이고 여기에 하나님이 이 천군 천사를 딱 불말 불병거를 이렇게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작은 문제, 힘든 문제, 어려운 문제, 내가 예배드리고 있는데 왜 이 문제가 있을까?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데 내가 딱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 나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셔요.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셔요. 성삼위 하나님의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성삼위 하나님이 사단 마귀 귀신의 머리를 박살내고 천국 백성으로 이걸 살릴 수 있는 제자로 나를 세워주셨어요. 하고 불말과 불병거를 쫙 동원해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세요. 자, 우리 선우 준우 형아 놓고 기도해 안 해? 어? 집에 안 오는 준우 형아 놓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준우 형아 배후에 이 천군 천사들이 이렇게 딱 지키고 있는 거야. 자, 우리 이 축복의 증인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냐? 자, 따라합니다. With. 누구와 with? 그 다음에 임마누엘. 그 다음에 Oneness. 하나님이 누구와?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말씀으로 나와 함께하고 또 교회와 함께하고 또 살리는데 우리가 oneness 될 수 있는 이 사람이 전도 선교하는 후대를 세우는 도단성 운동의 주역이래요. 그랬는데 들어봐. 이 지금 나를 괴롭혔던 이 사람들을 다 죽여야 될까 안 죽여야 될까?
근데 오늘 엘리사는 안 죽였어요. 죽일까요 말까요 했는데 떡과 물을 줘가지고 이 사람들을 먹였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야, 하나님 사람 대단하다. 야, 우리 같았으면 딱 죽였을 건데 죽이지도 않고 떡과 물을 먹여서 우리를 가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다시는 이 블레셋 나라가 하나님 백성에 쳐들어오지 않았대요. 그래서 우리는 싸우지도 않고 이기는 비밀이 뭘까? 언약 잡고 예배드리고 언약 잡고 기도하고 언약 잡고 캠프하는 길이 내 생각과 내 마음과 우리 후대에게 싸우지 않고 이기는 축복입니다. 아멘. 자, 예수님 안 싸우고도 승리하는 언약 잡은 예배, 언약 잡은 포럼, 언약 잡은 캠프의 축복으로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축복이 임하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눈을 활짝 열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예배 드릴 때도 여기 지금 예배 드리는 이 순간에도 사단이 있을까 없을까요? 우리 여기는 봐봐, 태영아 유치부 멋있는 아주 이쁜 하나님 형상인 렘넌트가 있잖아요. 우리 밑에서 지금 예배 드리거든. 어른들 8명 9명. 그래서 제가 항상 예배 드리기 시작할 때 질문을 해요. 이 시간에 이 제자반에 사단이 이 시간에 앉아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러면 있대요. 그러면은 성령의 역사도 이 시간에 하나님이 역사하실까 안 하실까요? 한대요. 그런데 있잖아요. 중요한 메시지를 딱 하면 이 반은 깜빡깜빡 졸아요. 그 부분들이. 그래서 하나님 이 시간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언약 잡고 있어서 사단이 덤빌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사단도 역사하고 성령도 역사하는 거야. 야, 봐봐. 유업이가 집중 안 하고 있으니까 이게 떨어지네. 집중해. 이렇게. 이거 사모님이 한 게 아니라 천군 천사가 있잖아. 앞에 쳐다봐. 이러네. 어? 그래서 우리 예배드리는 순간에 사단도 있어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선포하고 우리가 찬양하고 말씀을 내가 언약으로 붙잡는 시간에 이 사단마귀 귀신이 완전히 박살나고 떠나가요. 그런데 우리는 안 싸우고도 이길 수 있는 이 비밀이 사단마귀 귀신은 꺾어져라 이렇게 안 해도 내가 예배 승리하고 그리스도 주인으로 선포하고 찬양하고 언약 잡고 있으면 내가 하나님 안 싸워도 저절로 꺾이는 시간이 언약 잡은 예배 시간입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립니다. 여기 선생님이가 불러주는 사람 해야 돼요.